오늘 본문을 보면 이 눈뜬 소경의 믿음이 변화되는 과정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눈이 떴죠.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유대인들의 신문을 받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신문을 받죠. 이십사 절에 보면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첫 번째 이 바리새인과의 논박이 있을 때 이 사람이 분명하게 얘기를 합니다. 그는 선지자라. 맹인으로 있다가 내 눈을 뜬 것을 보니 그 사람은 선지자가 맞다. 그랬더니 바리새인들이 발끈했습니다. 그래서 부모에게 다시 묻고 원하는 대답을 얻지 못하자 두 번째 이 소경에게 묻습니다. 힘을 가진 자들의 이 힘의 오용을 좀 보게 됩니다. 이제는 어, 질문이 아니라 정확한 그 기술을, 단어를, 문장을 가르쳐주면서 이렇게 대답해야 된다라고 본인들이 원하는 정답을 알려주죠. 어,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 사람은 죄인이다. 선지자가 아니라 죄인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믿음, 이 눈뜬 소경의 믿음이 어떻게 변화되는가의 과정을 좀 살펴보면 이 사람이 실로암에 가서 눈을 씻고 왔을 때 이웃 사람들의 질문이 이 팔 절 구 절에 있습니다. 이 그 사람이냐 아니다. 그 사람하고 비슷한 사람이다. 그랬더니 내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그랬을 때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을 바르라 했는데 실로암에 가서 씻었는데 보게 되었다. 호칭이 예수라 하는 그 사람, 그냥 사람이에요. 예수, 그냥 이름이고 그 사람의 이름에 해당하는 어, 내용으로 하고 그냥 그 사람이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냥 한 평범한 사람이죠. 그런데 바리새인들과의 논쟁을 통해서 이 사람이 내가 눈을 뜨게 되었고 눈을 뜨게 된 것이 분명하니 그 사람은 선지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십오 절에 보면 십오 절에는 먼저 바리새인들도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 물음에 이 사람이 그 사람이 진흙을 내 눈에 바름에 내가 씻고 보나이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떤 치유자라는 그런 이미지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 뭐 선지자나 그런 건 없어요. 근데 그 사람이 진흙을 내 눈에 발라서 내가 씻고 보고 있다라는 이 치유의 개념을 가지고 있는 어, 예수에 대한 믿음이 이렇게 변화되는 것을 봅니다.
근데 바리새인들하고 안식일에 왜 예수가 고쳤느냐 분쟁이 있을 때 맹인에게 다시 묻는데 십칠 절에 보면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나 하느냐, 선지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참 재밌는 게 뭐냐면요, 그냥 그 사람에서 조금 더 생각해 보니까 나를 치유해 준 사람, 치유해 준 분이고 또 논쟁을 하면서 또 묻기에 보니까 선지자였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 믿음은 신앙의 논쟁, 예, 이 생각을 정리하게 하는 사건을 통해서 나의 믿음의 확신과 고백이 생긴다는 거예요. 논쟁 자체는 그렇게 달가운 일은 사실 안 합니다. 이거는 논쟁이라고 얘기하기를 넘어서 거의 어, 이 강요의 수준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권력을 가지고 있는 바리새인들의 린치, 거의 린치 수준입니다. 이렇게 자백을 받아내려고 하는 그 멘트를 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건 갈등을 넘어서 또 협박이요, 또 폭력이요. 그런데 자기 안에는 분명한 간증이 있는 거예요. 이 사람. 누가 옆에서 뭐라 그래도 나는 평생 눈 못 뜨고 지내던 사람인데 오늘 눈 뜬 자기만 너무 분명하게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증거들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에게 기적을 허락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훌륭한 의사 선생님들도 많이 있고 그 선생님들이 정성껏 살펴줘도 치료해 주셔도 우리가 못 고칠 많은 일들이 많죠. 그리고 어느 순간에 절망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만 기댈 수밖에 없어서 기도하는 어느 순간에 정말 놀랍게 우연같이, 이건 우연이라고 설명하기엔 너무 분명한 하나님의 개입과 섭리를 보면서 그 개인 당사자는 너무도 분명하게 압니다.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나에게 정말 이렇게 부인할 수 없는 그런 일을 주셨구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이 기적 같은 일들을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누가 뭐라 그래도 몇십 년 동안 보지 못했던 그 사람이 자신이 눈을 뜬 것을 보고 분명하게 소신 있게 확신 있게 얘기합니다. 근데 그 부모는 그렇게 얘기 못 하거든요. 너무도 분명하죠. 왜냐하면 예, 아무리 부모고 자녀이지만 예, 신앙은 일대일이고 고통도 일대일이에요. 부모가 내 고통을 대신해 주는 것, 그렇게 할 수만 있다면 우리가 그렇게 하고 싶을 때가 얼마나 많다는 얘기를 듣습니까? 그러나 그 고통을 대신해 줄 수 없듯이 그 고통에서 놓임받은 그 기쁨과 확신과 소신도 그 개인만큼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이 사람은 이 논쟁이 계속 되어질 때마다 이 신앙의 확신이 계속 계속 생겨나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계속 발전된 개념, 점진적인 확신, 믿음이 생겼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처음부터 예수님을 다 알고 교회에 오지는 않습니다. 예, 우리가 다 알지 못해도 아, 교회 와서 말씀을 계속 듣고 또 한 달이 지나고 또 몇 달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나면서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눈을 떠갑니다. 왜냐하면 교회 안에서 순예배 또 이, 이 설교 무슨 일을 하면서 이 신앙의 갈등과 또 여러 가지 생각할 수밖에 없는 얘기들을 나누고 듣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본질적인 그런 나눔, 오늘 이 바리새인들과의 얘기의 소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본질적인 부분으로 계속 쑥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희망이 안 보이는 사람도, 지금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 사람도, 지금은 뭐 다른 목적 때문에 교회에 오는 사람도 희망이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어, 본질 안으로 예수님 누군지 가르쳐주고 그 안에 쑥 들어오는 계기가 있습니다. 예, 이 사실은 이 논쟁이라는 것이 어, 출교의 위기거든요. 신앙의 위기입니다. 이 사람은 이제 출교시키면 거린 생활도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여러 위기와 갈등을 통해서 오히려 신앙이 분명해지는 계기가 된다라는 것이 오늘 바리새인들과 이 눈뜬 소경의 논쟁과 박해 속에서 깨닫게 되는 이 믿음의 성장입니다. 그래서요, 믿음의 박해, 이 신앙의 박해가 있을 때 믿음은 선명해져요. 네, 그냥 아무 일 없으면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 잘 모릅니다. 그러나 이 갈등이 있고 논쟁이 있고 그 생각을 정리해야 되고 내 이야기를 해야 되고 그러면서 이 압박과 핍박이 있을 때 우리 안에 있는 것이 그대로 드러나며 선명해지는 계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네, 이제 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께 그 선지자까지 왔죠. 그러니 이 바리새인들은 예, 그냥 협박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 사람이 죄인이다. 그러니 이 사람이 맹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십오 절. 내가 죄인인지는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예, 이거는 공권력의 협박이거든요, 거의. 근데 이 사람은 자기 경험이 너무 분명해요.
자기 체험이 너무 분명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체험을 주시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래서 전혀 주눅들지 않거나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아요. 이 부모는 사람을 무서워해서 출교가 무서워서 어 그냥 슬쩍 그 대답을 눈뜬 아들한테 떠넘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두려우면 올무에 걸립니다. 그러니까 내가 성령이 충만한가, 내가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가, 이 성령이 충만하면요, 사람에게 어려운 얘기하는 게 쉬워지고요, 마음이 단단해지고 담대해져서 어려운 일들을 쉽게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이 두렵지 않게 됩니다. 이게 성령 충만함의 큰 특징입니다. 그냥 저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까 쪼가서 이 생각 저 생각 하루 종일 밤새도록 보내면 이게 사단의 밥인 거죠. 근데 결정하고 하나님 주시는 마음을 얘기하고 또 기도하면서, 예, 사람이 내게 무엇을 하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움직이시고 나를 움직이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선한 동기로 있을 때 사람이 두렵지 않고 또 담대한 마음을 갖게 됩니다. 이 사람이 바로 그랬던 거예요. 죄인인지 내가 모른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모든 사람, 바리새인들이, 유대 사람들이 이 예수를 죄인으로 몰아가고 있는 희생양에 거의 삼십 개월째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 나는 죄인지 모른다. 아주 분명하게 얘기를 합니다. 그들이 또 묻습니다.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하였느냐? 내가 어떻게 눈을 뜨게 되었는지 대답해라. 또 강요를 합니다. 그랬더니 내가 이미 일렀는데 왜 듣지 않고 고집 듣지도 않느냐? 오히려 니들이 그 사람의 제자가 되려느냐? 이 사람이 이제요, 어, 오히려 바리새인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십팔 절에 그들이 욕하여 이르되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예, 논쟁을 하다가 이제 욕을 합니다. 논쟁을 하다가 왜 욕을 합니까? 말이 막히니까 강요를 하고 논리로 안 되니까 이제 성질이 나서 욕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한다. 이 바리새인들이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소경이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는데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왜 모르냐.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않고 죄가 없는 사람들의 말을 듣는 것이 너무 당연하지 않겠느냐. 창세 이후로 맹인의 눈 뜬 것을 들어본 적이 있느냐고 물으면서 이 사람은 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이라는 이 신앙의 점진적인 이 발전의 네 번째 단계가 와요. 처음엔 그 사람, 예수, 그 다음엔 치유자, 선지자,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 예, 이건 이 메시아 사상이 있던 이 사람들에게는 거의 하나님의 아들이신가 메시아인가 라는 생각과 짐작입니다. 그러니까 이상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만 이 일을 할 수 있는데 당신들은 이 일을 모른다니 너무 신기하다. 당신들은 선지자고 어, 바리새인이고 율법학자인데 이것을 모르니 너무 신기하다. 이 말을 하는 소경의 말이 참 이 마음속에 남는 건 뭐냐면 이상하다예요. 이상하다. 이상하다. 자기 생각에는 분명히 이 예수라는 존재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죄가 없는 하나님의 아들 같은데 어떻게 당신들은 그걸 모르냐. 창세 이후로 눈뜬 소경이 있다는 걸 들어본 적이 있느냐. 이 사람의 생각이 어디까지 왔냐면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짐작까지 본 거예요. 짐작. 신기하죠? 예, 여러분, 그래서 체험도 중요합니다. 체험에 매이는 것이 문제이죠. 그러나 이 사람은 신앙의 논쟁과 협박과 핍박을 통해서 그 체험의 대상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묵상하면서 그분이 하나님이구나 깨달으십니다. 저는 이 귀신 들린 사람들의 믿음이 변하는 것을 두 가지로 발견됩니다. 혼미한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귀신 들린 게 드러나고, 이 사람들이요, 예수님 자기 안에 일어난 변화, 뭐 난리가 나는 거죠. 막 귀신 나올 때 난리가 납니다. 너무 놀라지만 하나님이 계시구나. 내 안에 하나님이 들어오셨구나. 내 안에 귀신이 있었는데 그게 나가고 하나님이라는 분이 계시고 나를 만나주시고 내 안에 계시는구나. 이 사람이요, 그 다음에 혼미함이 떠날 뿐만 아니라 영적 전사가 됩니다. 영적인 사람이 돼요. 그냥 대충 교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이 사람은 영의 세계를 경험했던 사람이라 영적 전사가 됩니다. 왜요? 하, 영적 세계가 있구나. 그분이 하나님이셨구나. 나를 치유해 주시고 자유해 주시고 축사하며 온전케 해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생각할수록 신기하고 놀라워서 계속 예, 이 깊어지는 믿음이 됩니다.
또 치유를 경험하고도 이런 경우가 있어요. 야, 이게 어떻게 가능해? 이게 어떻게 가능해? 그분이 나를 아시는구나. 나를 보고 계시는구나. 내가 어떠한지 이렇게 아실 수 있어? 이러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대한 권세를 체험하게 되므로 예수님에 대한 생각이 깊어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같은 체험을 해도 예수 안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있고, 그러니 이 사람의 점진적인 믿음의 변화, 논쟁과 박해를 통해서 분명해지고 선명해지는 이 신앙입니다. 삼십사 절에 보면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이 쫓아내어 보냈다는 것은 그냥 쫓아냈다는 게 아니에요. 바리새인들이 쫓아냈다는 것은 파문을 얘기합니다. 이 사람이 이제요, 이 사회에서 거의 명예살인을 당하는 거예요. 다른 거 못해요. 이 쫓아냈다는 것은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 사람에게는 특이한 일이 이제 하나 생기는 것이죠. 삼십오 절은 예수께서 그 사람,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인자라는 것은 사람의 아들이지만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메시아라는 것을 유대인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이제 이 사람의 변화의 클라이맥스가 있습니다. 삼십육 절을 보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니라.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야, 이제 주여라는 단어가 나왔죠. 이제는요, 절한대요, 절한대. 무릎을 꿇고 그 앞에 엎드리는 겁니다. 이 사람은 진짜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 하나님이신 것을 알고 만났고 경배합니다. 이 사람 눈에 흐르는 이 뜨거운 눈물이 어땠을까요? 아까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자라는 생각까지만 있었을 때 이 사람은 경배하지 않았어요. 예, 생각으로 내 신앙이 변하는 거 아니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신앙이 결정적으로 변하고 무릎 꿇고 경배하는 뜨거운 신앙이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은요, 생각이 깊어질 수 있고 묵상을 통해서 깊어지지만 결정적으로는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와 만나 주시려는 그 예수님을 만날 때 이 사람은 주여 내가 믿나이다.
진짜 이 감동적인 거예요. 왜냐하면 구 절에 보면 자기 말은 내가 그라, 거린인가 그 사람인가 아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라. 이 사람은 계속 일관돼요. 내가 그 사람이다. 나는 눈뜬 사람이다. 계속 일관돼요. 그리고 결국 그 일을 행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본인 스스로도 인정하고 깊어지면서 예수님을 만나면서 예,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게 됩니다. 감격스러운 믿음이에요. 그래서요, 제가 이 치유 사역을 하는 이유도 일단은 첫 번째, 예수님이 우리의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이 연약함들을 고쳐주셨고, 또 두 번째, 그 일을 통하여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이 표적과 증거를 나타내셨고, 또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이 나에게 관심이 있으시구나, 인자를 믿느냐라는 속에 담겨있는 말은요, 많은 성경적인 이 지식과 양육이라고 저는 봅니다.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예수님에 대한 설명을 인자를 믿느냐라는 것으로 이 사람이 알고 있던 신앙의 지식을 확신 있게 설명해 주시는, 지식을 예수님과 연결시켜 주시는 그 일이 바로 양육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럴 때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정말 무릎 꿇어 예수님을 환영하게 되는 그 순간이 오게 됩니다. 만약에요, 그 일이 없었다면 이 사람은 예수가 그냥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아들인가 하고 생각만으로도 인생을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러면요, 긴가민가 계속 흔들립니다. 그럴 때 분명하게 예수님이 바로 그분입니다. 예, 요렇게 정확하게 예수를 만나게, 말씀으로 만나게 해주는 사건, 그게 바로 양육이고요. 그 일을 통하여 이 사람은 정말 인생의 영혼의 굴복이 일어납니다. 그 일을 생각하면 예, 뭐 치유사역 해야죠. 축사해야죠. 그게 목적이 아니고 과정이에요. 예, 이제 삼십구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또 너무 이해가 안 되는 얘기들을 하는 거죠. 영적인 얘기입니다. 눈뜬 영적 소경에 대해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바리새인들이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우리도 맹인인가? 눈치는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그래서 예수님이 무서운 말을 합니다. 맹인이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알지만 믿지 않는 신앙.
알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영접하지 않는 신앙에 대한 무서운 권고입니다. 율법 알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모르니 그렇게 살지 않는 영적으로 눈뜬 소경들에게 너희가 본다고 하니 죄가 없지 않다. 이건 믿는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시는 경고, 무서운 경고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이 눈뜬 소경의 이 뜨거운 간증, 뜨거운 마음, 누가 뭐라 그래도 정말 말하지 않을 수 없는 그 간증, 그리고 그 간증이 구약에 계속 얘기했던 메시아와 연결되는 예수님이 바로 나의 눈을 뜨게 하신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간증과 지식과 만남이 일치되는 사건, 그 일들이 저 여러분 안에 계속 있어서 이 사람이요 무릎 꿇잖아요. 절하잖아요. 경배하잖아요. 인생을 드린다는 거예요. 무릎 꿇어 절한다는 것은요, 예, 굴복의 사건입니다. 이 예, 노예들이 무릎 꿇어서 이렇게 했고요. 또 포로된 사람들이 무릎 꿇어 손을 들었습니다. 이제 삶을 모든 것을 이렇게 드리며 어, 그분의 앞에 있는 절하는 대상이 말하는 대로 하겠다라는 그 신앙의 고백, 자발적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게 큰 영적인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 우리 안에 이런 자발적 순종의 굴복은 있지 않거든요. 바리새인들처럼 행위를 할 수 있고 신앙적인 종교적인 여러 일들을 할 수는 있지만 자기 영혼으로 환영하여 이렇게 하는 것은 이 내 안에 큰 하나님의 증거와 성령의 사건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주와그리스도교회가 성령이 운행하셔서 정말 한 영혼 한 영혼 무릎 꿇어서 자기 인생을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는 그런 교회. 앞에 안 보이던 사람, 어제도 여러분들을 만났어요. 아픈 분들부터 길을 찾는 분, 또 불확실한 길을 가면서, 가면서 두려워하는 분, 여러분들을 만납니다. 예, 이분들이 함께 예배하면서 내 앞길이 불투명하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성령이 나와 동행하신다. 이 믿음 때문에 두렵지 않고 또 미래에 대해서 암울하지 않고 자기 인생에 대해서 이 여유가 있고 그런 사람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예, 저와 여러분이 교회에 계속 기도를 쌓고 성령의 운행하심을 기도할 때 어, 우리 함께 예배하는, 새벽 예배하는 분들, 주일 예배하는 분들, 또 순예배하는 분들이 어느 순간에 성령께서 찾아오셔서 만나주시는 사건들이 있을 줄 믿습니다. 어이, 저 사람들 좀 신기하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새벽부터. 이렇게 하나님이 계시긴 계신가 보다 고 생각하고 왔던 사람들이 정말 예수님의 찾아오심, 만나주심, 예, 그 얘기를 듣고 예수님이 쫓아냈다는 말 듣고 찾아오셔서 만나주셔서 내가 그니라 라고 얘기해 주신 것처럼 만나주시는 사건 통해서 인생에 정말 귀한 일들이 생기는 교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한 사람 한 사람 안에 이 기도와 이 간구를 통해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